프리액션밸브 점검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1차 측 압력계, 2차 측 압력 게이지, 배관의 압력을 확인합니다. 1차 측 압력계는 압력 게이지의 설정 압력이 세팅되어 있으며 2차 측은 대기압 상태이므로 0을 지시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1차 측, 2차 측 개폐 밸브의 개방 상태를 확인합니다. 개폐 밸브는 항상 개방 상태를 유지하여야 합니다. 배수 밸브는 정상적으로 잠겨 있는지 확인합니다. 세팅 밸브는 위치를 확인 후에 밸브의 잠금 상태를 확인하고 세팅 밸브는 1차 측 개폐 밸브의 하단에서 분기한 첫 번째 볼밸브가 세팅 밸브입니다. 경보 시험 밸브의 위치를 확인하여 평상시 잠금 상태를 확인합니다. 프리액션밸브 수동 조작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 상태, 부착 상태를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전원 표시등에는 항상 녹색으로 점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밸브의 작동 표시등과 밸브의 잠금 상태를 표시하는 닫힘 램프는 평상시 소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